벌써 세 시간 이십 분 걸리던데.
아, 그러니까.
막히던데. 아침에는 저거는 여명이라고 하나, 여명? 농산물 유통센터라는데.
어, 진짜 심하다.
도로 두 개는 안 심해서 다행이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요.
낮에는 따뜻해질 끼다.
단풍, 스탬풍, 스탬풍.
절경이고요.
야, 이, 이게 가을이지, 그자.
케이블카 저기 하늘에 매달려 있다 이거. 저기 공도.
야, 화장실 먼저.
신기하다. 아이씨에.
나
이 강원도 인심이 좀 박하네.
이건 파인데.
전에 공지한 거거든.
아, 그래?
근데 보통 그냥 아,
맛 없습니다.
확인했으면 뭐.
이 돌솥 돌솥 비빔밥 이리 타 가지고 오는 게 처음 봤어요, 이거.
목표는 어차피 여든 시간에 오는 거였어서. 뭐 구시간 구시간 세상.
이씨, 이 장사 이래 하면 됩니까, 이거? 어. 와, 멋있다. 어, 왔니?
어, 왔니? 뭐 어떻길래? 한번 타볼까?
어.
그러니까.
마법의 체리머리.
와, 폰 좋다.
그러니까.
아, <laughs> 오,
어.
야.
아, 이 이게 대한민국이다. K, K의 힘이다. 어.
정수 니가 여기 해라.
여기, 여기서 여기를 재면 될 것 같은데? 여기서 여기를. 됐네. 허리 나갈 것 같아.
뭐 하네. 뭐.
아, 근데 이거 춥다.
안.
이거 올라가면 저기 다 보이겠다.
그니까. 아, 지금 어디 가십니까?
아, 지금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.
아,
어디에 혹시입니까? <laughs>
설악산 산적 두목.
제가 역현이치. 바람 불어 못 갔잖아.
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
삼호. 호들갑 괜찮아요, 맞지?
권금성에는 승강장을 기준으로 위로 이백 미터 거리에 정상의 봉화대가 있고 백 미터.
인간이 만든 거다.
설악산. <laughs> 야, 약간 요 그거 같다. 화성 같다.
어, 에이.
빠바바바. 어, 화성, 화성 생명체.
여기 간장이 제일 좋네.
<laughs> 와, 이 뭐.
가도 되나?
가지 마라, 가지 마라.
정상.
너무 많이 찍었어.
와, 하늘과 맞닿아 있는 에베레스트 정상인 것 같다, 정수.
아.
동영상을 찍고 있었어? <laughs>
야.
약간 한 명도 망한 거 같나?
바퀴벌레 벌레 같은데.
비디오다, 비디오다.
씨발 새끼야? 여기, 여기 니 거야? 여기 니 거야? <laughs> 우와. 울.
어, 왜 뭐야 또?
우와. 너무 느낌 있다. 아, 아이폰 사고 싶다.
가을길.
수수 반쪽 먹고 싶은 사람 말해라.
설악산 하모니카 사나이. <laughs> 인정.
좀 달라 했나?
했다. 동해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우.
아, 감사. 양미리, 양미리.
지기네.
이거 안 샀으면 후회할 뻔했네. 제철인데.
어, 여기 갯배 타는 곳. 왜 이따가 이거 줄 끄는 거.
아, 그게 개빼야?
어.
아, 뭔 소리예요? 진짜 재미없어요.
여기가 갯배입니다.
갑니다. 들어갑니다.
동무 뭐하고 있, 뭐하고 있습네? 뭐하고 있습네? 동무.
이법세! 날려오기요!
<laughs> 날라오요.
야야야, 바다, 좀 더 바다 쪽으로, 좀 더 바다 쪽으로. 그쪽 말고, 그쪽 말고 왼쪽, 왼쪽.
나도 붙어줘.
야! 어, 어,
짠.
어, 이게 속초 몽, 몽트 페레일.
이거, 이걸 찍어라. 훨씬 예쁜 거.
오, Hello. 어.
한잔하시죠.
불멍. 바닷가에서 캠핑? 바닷가에서 캠핑하기. 나도 줘. 자. 아, 아, 일오칠칠 일오칠칠.
아, 매운국밥이구나.
아, 뭘 왜?
뚝배기 했노?
아.
아.
이번 속초 여행, 설악산 속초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.
운동 그러니까 시간이 시간이.
울다 지쳐 그대를 찾겠죠.